어제 유니크 목걸이 띄운 거 다들 아시죠? 노코잔이라고 고인물에게 놀림을 받았었더랬죠. 아싸리 목걸이. 마라의 스컬더면 제 손에 장을 지지겠다며. 근데 까보니 결국 초승달과 마이모브 아뮬렛이었습니다. 마라를 띄워서 코를 납작하게 해주고 싶었는데 말이죠. 그래서 오늘은 마라를 한번 띄워볼까 합니다. 이번 시즌 마라를 한 번도 안 띄워봤는데 오늘 그래서 마라를 띄워볼까 하는 마음으로 디아를 켰습니다. 일단 어디 갈까 하다가 제가 완벽한 체라 소서가 아니기에 여러가지 졸업템이 하나도 없어서 일단은 다이어뎀을 주워보자 하는 마음으로 피트, 구덩이라고 하죠. 이를 선택했습니다. 보자마자 활쟁이들이 구덩이가 국민 앵벌 장소죠. 경제로 따지자면은 소득 불균형을 해소해주는 곳이라고 할까요? 고스펙 아니어도 좋은 템이란 템은 다 띄울 수 있습니다. 일단 가장 많이 나오는 레코드 플레이트, 탈갑이라고 하죠. 그 다음에 웬만한 템들 다 나오고, 그 다음에 그리고 다이어뎀, 코로나 같은 엘리트 아이템도 잘 나와요. 그 다음에 룬도 거의 잘 나오고, TC가 높은 곳으로 유명하죠. 그래서 다들 한 200바퀴씩 돌아보셨죠? 저도 오늘 작심하고 한 100바퀴 돌자고 마음먹었습니다. 근데 하자마자 오는 피곤함이란, 일단 저는 10번만 돌아서 하나도 안 나오면 쉽게 질리는 타입입니다. 그래도 끈기를 잃지 말자, 끝까지 해보자 해서 30바퀴나 돌았거든요. 근데 나온 거라곤 활 아마참 하나. 에휴, 오늘은 날이 아닌가 보다 생각하고 그냥 또 자긴 뭐 해서 냉장고나 몇 번 열어보고 자자고 생각했습니다. 역시 냉장고.
힘이 너무 많아. 안 돼.
와, 유니크 목걸이 진짜 잘 나온다. 헐, 근데 이게 웬일? 혹한의 고산지 가자마자 나온 마라! 뜨자마자 박수가 저절로 나왔습니다. 이래서 제가 냉장고 냉장고 하는 겁니다. 일단 열어서 템을 꺼내기만 하면 됩니다. 여기는. 특히 유니크 아뮬렛 요즘 되게 잘 줘요. 마라 필요하신 분들 꼭 한번 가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제가 이 영상을, 이거 관련된 영상을 지금 두 번째 찍고 있기 때문에 꼭 가보세요. 그럼 저는 이 기쁜 소식을 고인물에게 전달하여 염장을 질러 가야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또 다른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디바.